2026년 소띠 태어난 해별 운세 총정리. 황금 클로버 두 번 톡톡 클릭하시고 2026년 소띠의 복을 받아가세요. 2026년은 병오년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불이 흙을 생하는 시기로 흙의 기운을 가진 소띠에게는 노력의 결실과 안정이 찾아오는 해입니다. 즉, 꾸준함이 복으로 이어지고 인내가 성취로 바뀌는 시기예요. 지금부터 2026년 소띠의 흐름, 태어난 해별로 정리해드릴게요. 1949년 기축생, 안정과 휴식의 해. 2026년 소띠의 흐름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걱정이 정리되고 가족 간 화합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건강과 휴식을 중심으로 생활 리듬을 안정시키면 복이 커집니다. 1961년 신축생, 내실과 정리의 해. 2026년 소띠의 흐름은 재정과 인간관계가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이 줄고 실속 있는 성취가 뒤따릅니다. 가정과 일의 균형을 잡으면 안정이 복으로 이어집니다. 1973년 계축생, 결실과 성장의 해. 2026년 소띠의 흐름은 그동안의 노력이 현실적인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이 좋아지고 직업사업의 기반이 단단해집니다. 주변의 신뢰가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1985년 을축생, 현실 기반의 확립기. 2026년 소띠의 흐름은 자리잡기와 안정의 시기입니다. 계획했던 일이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협력과 파트너십에서도 좋은 기운이 작용합니다. 1997년 정축생, 성장과 실력 발휘의 해. 2026년 소띠의 흐름은 실력을 인정받고 새로운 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진로, 학업, 직장 등에서 결과가 눈에 띄며 꾸준한 노력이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2026년 소띠 여러분의 한 해가 행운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복운을 함께 받아가세요.